자, 붕붕. 자, 누구나 최후의 1인이 될 수 있다. 원픽 퀴즈쇼 퍼프PICK 오늘의 MC 반갑습니다. 한 주 만에 다시 찾아뵙게 되네요. 모델 정혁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나요? 인사 한 번씩 할게요. 자, 한사님 안녕하세요. 수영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뭐 퍼프PICK 재밌게 잘 하고 계셨나요? 저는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정말 되게 막 오랜만에 오죠. 제가 한 주에 한 번씩 오는 것 같은데 이번 주에는 두 번 오게 될 것 같습니다. 내일도 온다는 말이죠. 자, 오늘은 좀 약간 스포티하게 와봤습니다. 눈썹은 어딨냐고요? 잘 보세요. 눈썹 탈색해가지고 예, 눈썹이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눈썹 잘 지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시작하기 앞서서 잠깐의 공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1월 19일부터 아주 특별한 이벤트가 있죠. 위에 보시면은 나올 텐데 바로 수험생 이벤트 19일부터 30일까지 수험표를 인증하시면은 무려 상금이 5배, 10만원이 되면 50만원, 50만원이 되면은 250만원. 이게 다가 아니죠. 피부과 시술권, 여드름 화장품 등 다양한 경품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주변의 수험생분들한테 많은 홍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월요일에 올라오는 이벤트 배너 꼭 확인해주세요. 자, 그럼 본격적인 퀴즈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 항상 이벤트 하죠? 바로 잼지급 이벤트. 오늘의 이벤트는 제가 아까 막 쳐드렸던 소리, 네, 바로 실로폰의 절대음감 게임을 할 건데요. 제가 친 실로폰을 먼저 맞추신, 어떤 음인지 먼저 맞추신 분한테 바로 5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신중하게 봐주세요. 누릅니다. 칩니다. 하나, 둘, 셋. 다시. 자, 뭘까요? 자, 찍으면 맞습니다. 정답 나온 것 같습니다. 정답 나왔습니다. 정답은 밑에님이 먼저 말씀하셨고요. 밑에님께서 솔! 맞습니다. 제가 친 거는 여기 있는 솔이거든요. 여기 솔. 보이시나요? 솔. 다시 한번 쳐드릴게요. 이 소리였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먼저 맞추신 밑에님한테는 바로 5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중간 솔 정확히 맞추셨어요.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절대음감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 쉬웠나요? 자, 그러면은 바로 게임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불금이니까요. 자, 상금 정해볼까요? 나와주세요. 치아 치아 차자짜 오늘은 얼마가 나올까? 내가 여러분들한테 좋은 금액을 드리기 위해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1, 2, 3, go!
과연 얼마가 될까요? 4! 아, 오늘의 금액은 40만 원입니다. 안타깝게도 바로 옆에 100만 원이 있었는데 사실 제가 리허설 할 때도 100만 원이 두 번 걸렸었거든요. 아, 너무 아쉬운 것 같습니다. 오늘의 금액은 40만 원입니다. 화면으로 보여주세요. 아유, 안타깝습니다. 오늘 100만 원이 눈앞에 있었는데 너무 아쉬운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똥손과 함께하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OX 퀴즈고요. 문제는 총 10문제입니다. 매주 금요일 도입되는 뭐 저만을 위한 특별한 시스템이라는데 10초 이내로 설명을 안 하면은 저기 나오는 왜 때리시죠? 아, 설명을 또 안 해가지고요. 자, 오늘도 10초 이내로 해설 안 끝내면 뿅망치가 날아온다고 합니다. 해설을 그냥 뿅망치 피하라. 힘드네요. 그럼 바로 첫 번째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얼굴 천재 차은우는 전교 부회장 출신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저랑 항상 문제를 푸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설명 빨리 하고요. 진행 빨리 합니다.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천재 차은우는 전교 부회장 출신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제가 오늘 리허설 해봤는데요. 문제가 살짝 어렵기도 하고 쉬운 것 같기도 했습니다. 문제 잘 집중해주시고 읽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X였습니다. 설명 드릴게요. 차은우 씨는 부회장이 아니라 전교회장 출신으로 전교 3등 했다고 합니다. 끝! 별명이 신이 괜히 몰빵한 남자가 아니라고 하네요. <laughs> 자, 그럼 바로 두 번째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의류 브랜드 스파오가 콜라보한 영화는 반지의 제왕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의류 브랜드 스파오가 콜라보한 영화는 반지의 제왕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현재 531명이 도전 중이시고요. 신중하게 맞춰주세요. 어디 아프세요? 안색이 나빠요. 제가 또 이제 병양미가 있어가지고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퇴폐미의 거의 끝판왕이거든요. 자, 그럼 바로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X였습니다. 설명해드릴게요. 의류 브랜드 스포와 콜라보한 영화는 반지의 제왕이 아니라 해리포터였습니다. 끝! 오케이, 오늘 3초 내로 끝냈죠? 자, 바로 다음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3번 문제는 네, 짜리짜리님께서 보내주신 문제입니다. 바로 문제 받아보겠습니다. 주세요. 3번 문제. 사람의 피를 빨아먹는 모기는 암컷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과연 사람의 피를 빨아먹는 것은 암컷일까요? 수컷일까요? 암컷 수컷일까요? 신중하게 맞춰주세요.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라고 하신 분 맞습니다. 저도 몰랐습니다. 이렇게 배워가는 알쓸신잡 퍼프픽이고요. 어제 내 문제 나왔는데 퍼프 감사합니다. 꾸꾸님께서 이렇게 또 사랑하신 분 많이 계시네요. 자, 그럼 바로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네, O였습니다. 현재 507명 도전 중이시고요. 살아남으셨습니다. 계속 맞춰주시고요. 설명해드릴게요. 수중내를 지닌 암컷 모기는 영양 공급에 어쩔 수 없이 피를 빨아먹습니다. 혈액 속에 동물성 단백질이 있는데 알이 성숙에 반드시 필요한 요소라고 합니다. 끝!
후! 바로 4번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원자가 분자보다 크다. 맞으면 O, 틀리면 X. 좀 더 리듬감 있게 해주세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제가 좀 더 리듬감 있게 해드릴게요. <laughs> 됐나요? <laughs> 그러면은 천천히 말하면은 여러분들 또 스캠을 안 하면은 또 많이 섭섭해 하시니까 또 정역하면 또 이제 스캠이라고 예, 또 이제 돼 있으니까요. 자, 원자가 분자보다 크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그럼 바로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X였습니다. 설명해드릴게요. 원자가 모여 분자로 이루기 때문에 분자가 더 큽니다. 학교에서 과학 시간 안 졸았던 분이라면 쉽게 맞추셨을 문제였을 것 같아요. 다음 문제 주세요. 후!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키보드 Alt키의 얼터너티브의 약자다. 맞으면 O, 틀리면 X. 키보드의 Alt키는 얼터너티브의 약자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신중하게 맞춰주세요. 현재 492명이 도전 중이십니다. 과연 몇 분이 살아남으시고 얼만큼 가져가실 건지, 원픽은 얼마나 나올 건지. 자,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네, O였습니다. 현재 475분께서 살아남으셨네요. 설명해드릴게요. 작가님, 저거 좀 올려주실래요? 제가 좀 봐야 돼가지고. 오케이, 좋습니다. 갑니다. 설명드릴게요. 컴퓨터 자판에서 Alt키는 대체적 뜻의 단어인 얼터너티브 약자인데요. 다른 키의 기능을 대체하는 기능의 글쇠입니다. 끝. <laughs> 후! 자, 그럼 바로 여섯 번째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노란색 피망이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노란색 피망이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사실 리듬감 있게 말하면 훨씬 더 제가 읽기 편하긴 해요. 좀 더 다르게 한번 해볼까요? 호, 틱장이 아니냐고요? No! 아닙니다. 약간 이걸 리듬감 있게 맞추려면 No! 이렇게 약간 리듬을 맞추는 거죠. 제가 이제 맞기 싫어가지고 제 오른쪽에 계신 이제 또 작가님은 어떻게 때려야 되나, 어떻게 해야지 얘를 맞출 수 있을까라고 하시는데, 자, 노란색 피망이 있다. 제가 여러분들 힌트 드렸죠. 아까 신중하게 문제를 읽어달라고요. 자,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X였습니다. 여러분들 피망은 네, 설명해 드릴게요. 피망과 초록 피망 완전히 이건 빨간 피망 두 가지 종류만 있고요. O를 선택하신 분들은 파프리카와 헷갈렸을 것 같습니다. 피망과 계란은 파프리카는 피망보다 좀 더 색깔이 다양하죠. 그렇죠. 네, 피망이 아니라 파프리카였죠. 그렇습니다. 자, 그럼 바로 다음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303명이 도전 중이시고요. 우리나라 도심 지역 내 자동차 제한 속도는 시속 50km 이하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이거 약간 미성년자분들이 맞추기 좀 어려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자, 자, 우리나라 도심 지역 내 자동차 제한 속도는 시속 50km 이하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자자자, 신중하게 맞춰주세요. 이거 약간 미성년자분들이 쉽게 맞추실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설명 좀 긴 것 같은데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초 내로 끊을 수 있도록. 자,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X였습니다. 여러분들 164명이 맞추셨는데 또 하트를 사용하셔서 현재 212명님께서 살아남으셨고요. 설명 해드릴게요. 현재 우리나라 도심지역 제한 속도는 시속 60km 이하입니다. 그러나 2019년부터 50km 이하로 하향 조절될 예정이고요. 주행 속도를 줄임으로써 교통사고를 대폭 줄일 수 있다고 하네. 어! <laughs> 우! 유! 유! 어우, 나도 모르게 맞아버렸네. 아, 유튜버 정혁 아니고요. 모델 정혁입니다. 네. 자, 그럼 바로 다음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문제 주세요. 한 움큼과 한 움큼 중 맞는 표현은 한 움큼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다시 할게요. 한 움큼과 한 움큼 중 맞는 표현은 한 움큼이다. 맞으면 O일까요? X일까요? 현재 212명 도전 중이시고요. 한 움큼과 한 움큼 중 맞는 표현은 한 움큼이다. 아이고, 발음 좋은데? 한 움큼. 아, 저는 모델이라서 네. 저는 가면은 그냥 네, 그냥 발립니다. 예. <laughs> 바로 정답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O였습니다. 설명해 드릴게요. 발음과 모양이 비슷해 자주 헷갈려 쓰는 단어입니다. 올바른 표현은 움큼입니다. 움켜쥐다 떠올리면 기억하기 쉬워요. 매우 쉬워요. 오늘 약간 힙합 스타일인데요. 자, 그럼 랩 자제해달라고요? 알겠습니다. 안 할게요. 자, 바로 아홉 번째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183명이 도전 중이시고요. 좀 많이 가져가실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 바로 아홉 번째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가수 김완선의 데뷔곡은 리듬 속의 그 춤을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가수 김완선의 데뷔곡은 리듬 속의 그 춤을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사실 뭐 두 번이나 했기 때문에 세 번 했나요? 너무 식상해서 다른 걸로 하겠습니다. 자, 신중하게 맞춰주세요. 김완선님의 데뷔곡은 리듬 속의 그 춤을 이 맞을까요? 다수의 의견. 오케이, 알겠습니다. 한 번만 더 해드릴게요. 자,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정답을 보여주세요. 정답은 X입니다. 이건 좀 문제가 쉬웠습니다. 설명해드릴게요. 가수 김완선 씨의 데뷔곡은 오늘 밤입니다. 오늘 밤은 어둠이 무서워요. 이 노래 다들 아시죠, 여러분들? 드디어 여러분들 잘 맞추셨고요. 마지막 final round. 오늘 밤은 불금이니까요. 마지막 문제 주세요.
Final round 10번 문제입니다. 쿠웨이트의 수도 이름은 아부다비다. 맞으면 O, 틀리면 X. 쿠웨이트의 수도 이름은 아부다비다. <laughs> 맞으면 O, 틀리면 X. 라이온킹님께서 하트 돌리고 9번에서 탈락이라니. 아, 저 너무 아깝습니다. 하지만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 도전해주세요. 현재 180명이 도전 중이시고요. 쿠웨이트의 수도 이름은 아부다비다. 아부다비일까요? 아닐까요? 그럼 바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보여주세요. 정답은 X였습니다. 너무 축하드려요. 설명해드릴게요. 쿠웨이트의 수도는 쿠웨이트고요. 나라 이름과 수도 이름이 똑같아요. 아부다비는 아랍에미리트의 수도였다고 하네요. 안 맞았어요. 나 9.9초에 했어요. 9.9초 했어요. 좋습니다. 자, 오늘 그럼 과연 얼마나 맞추셨고 얼마나 가져갈지 한번 볼까요? 오늘의 우승자 공개해주세요. 총상금 40만원에서 현재 176명이 되셨고요. 한 분당 2272원씩 받아가시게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엑소, 시공복기님, 헬로코키님, 뽀뽀리, 피자마님 등등등 많은 분들이 되셨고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원픽, 예, 퍼프픽만의 최첨단 시스템 바로 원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시고요. 원픽이 한번 도전해보는 건 어떠실까요? 그럼 바로 원픽 도전자 받도록 하겠습니다. 고민성이다. 고민성이 짱이다. 알겠습니다. <laughs> 고민성이 짱이다라고 마신다. 예. 과연 얼마나 되실까요? 자, 금액이 약간 1,000원대 이상이면은 원픽에 잘 안 하시는 것 같고요. 하지만 여러분들 원픽 하시면은 더 큰 금액을 얻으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아유, 정혁이 고생했다. 예, 감사합니다. 자, 그럼 얼마나 하셨는지 한번 볼까요? 지금부터 원픽 시작합니다. 총 27명의 도전자 중 단 한 명이시고요. 금액은 61,344원입니다. 과연 어떤 분이 이 총상금을 받아가시고 행복한 불금을 맞아가실지. 네, 볼까요? 네, 룰렛이 멈췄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이디가 굉장히 자극적인, 응, 내가 원픽이야. 내가 미안한데 내가 원픽이야. 분께서 61,344원을 받아가시게 되었습니다. 이름 그대로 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안타깝게도 오늘 안 되신 분은 저희가 10.10 지급이 되니까요. 꿀터에 가셔가지고 하트와 슈로 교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니값 오졌다. <laughs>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닉네임 들어, 닉네임 들어, 여러분들 말하는 대로 모든 게 잘 이루어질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나가기 전에 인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11월 19일 저녁 8시 퍼프PICK 그랜드 오픈이고요. 상금이 무려 5배인 수험생 이벤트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시 내일 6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